안녕하십니까. 애매한 것을 정해주는 남자 애정남 최효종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왜 아름다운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들만의 보이지 않는 약속을 정해놓고 지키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정할 약속은 바로 음란물 안 보기입니다. 요즘 청소년들 3명 중 1명이 음란물을 본다고 합니다. 또 음란물이 인터넷 공유 사이트에 1분마다 한 건씩 올라온다고 하니 그 실태가 아주 심각합니다. 어머, 우리 애들 공부하니? 엄마가 이렇게 벌컥 방문을 열었을 때 네 엄마 하면서 모니터를 빛의 속도로 끄는 아들. 근데 여기서 모니터는 껐는데 소리만 계속 나온다 이러면 서로 어색해지게 됩니다. 한 3초간 침묵이 흐르죠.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애는 방에 들어가서 컴퓨터로 인터넷 강의를 듣는다는데 정말 공부를 하는지 궁금해요 하시는 부모님들 계실 겁니다. 그럴 땐 아들 손가락을 유심히 보십시오. 아들 손가락이 키보드 Alt Tab에 가있다. Alt Tab, Alt Tab! 그럼 확실히 공부 안 하는 겁니다. 제가 확실하게 정해드렸어요. 지금도 급하게 Alt Tab 누르면서 모니터 창을 닫으시는 청소년분들 찔리시죠? 이렇게 음란물을 보는 청소년은 많은데 왜 청소년이 음란물을 보면 안 되냐고요? 바로 음란물은 청소년들에게 잘못된 가치관을 심어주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성의식을 가진 청소년들은 성에 대해 지나치게 몰두하거나 충동을 참지 못해 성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아주 크기 때문입니다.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왜 음란물이 해롭고 음란물 유통을 막아야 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음란물을 자주 보다 보면 왜곡된 성가치관이 형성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음란물 내용들을 보면 상대방이 싫다는데 강제로, 강제로 스킨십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억지로 막 아우 참 이거 표현할 수가 없네. 자, 실제로 이런 걸 많이 보고 성범죄를 저지른 청소년들이 많다고 합니다. 대구의 한 초등학교에서 집단 성폭행 사건이 발생해 큰 충격을 주는가 한편 교내에서 상급생들이 하급생들에게 음란 행위를 강요하고 이를 거부하면 집단 따돌림을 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심각하죠? 바로 음란물 속에서 여자의 싫어요, 싫어요, 이게 나중에 아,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바뀌어서 잘못된 인식이 되는 거죠. 청소년 여러분, 싫어요는 좋아요가 아닙니다. 어머니가 너 이번에 왜 이렇게 성적이 떨어졌어? 그럼 아들이 엄마! 나 공부하기 싫어! 그럼 또 엄마가 너 오늘 엄마한테 혼날 줄 알아! 이러면 아들이 막 나 공부하기 싫다니까 싫어 싫어 좋아 공부가 좋아. 이거 아니잖아요. 여자가 싫다고 하면 정말 싫은 거예요. 강제로 이게 막 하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현실에서 음란물 따라하면 쇠고랑 차고 경찰차 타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음란물들을 청소년이 아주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음란물 다운받는 거 무지 쉽습니다. 친구들끼리 공유도 가능해요. 심지어 인터넷에 음란물을 올리고 판매하는 청소년들도 있다고 합니다. 인터넷에 음란물을 올리는 분들, 청소년 유해 음란물을 다운로드 많이 가면 돈도 벌 수 있으니까 습관적으로 올리신다고요. 온라인상에 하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나쁜 건지 몰랐다고요. 이건 확실히 나쁜 짓이에요. 이렇게 음란물을 인터넷에 유포할 경우 1년 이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 벌금이니까 조심하세요. 다음부터 절대로 절대로 이런 일 안 한다고 저랑 약속하시는 거예요. 이쯤에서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을 들어보겠는데요. 첫 번째 사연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5학년 아들을 둔 엄마예요. 요즘 우리 아이가 컴퓨터를 자주 하는데요. 초등학생들도 음란물 같은 걸 많이 보나요? 만약 우리 아이가 이런 걸 보고 잘못되면 어쩌죠? 아예 못 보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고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직 초등학생이면 음란물에 노출되었을 경우 판단력이 떨어져 위험합니다. 이럴 땐 제일 좋은 방법은 가족들이 모두 사용하는 공간에 컴퓨터를 둔다던가 컴퓨터 안에 음란물 차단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겁니다. 유해 차단 프로그램들이 설치된 경우 음란물을 접하게 되는 경우가 평균보다 훨씬 낮아진다고 하니까 부모님들 큰 도움 되시겠죠? 다음 사연입니다. 저는 중학교 2학년 아이를 둔 학부모예요. 우리 아이가 요즘 방문을 걸어 잠그고 컴퓨터를 하는데 도대체 뭘 하나 걱정이 되나요? 우리 아이가 이상한 동영상을 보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간단합니다. 일단 컴퓨터를 켜시고 인터넷 검색창에서 그린 아이넷을 검색하세요. 여기 가서 음란물 차단 프로그램 중 하나를 선택하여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 컴퓨터에 설치하면 자녀의 인터넷 접속 이력을 계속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우리 아이가 컴퓨터로 뭘 하고 있는지 알 수 있겠죠. 또 내 컴퓨터 검색창에서 비디오 파일을 검색하셔도 아이가 컴퓨터에 음란물을 저장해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연 들려드립니다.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인데 요즘 부쩍 성에 관련된 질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당혹스럽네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고민이시죠? 일단 우리 부모님들부터가 성에 관한 인식을 바꾸셔야 됩니다. 보통 부모님들은 자녀가 그런 질문을 할 경우 너도 크면 다 알게 돼. 그럼 아빠가 아 냅둬. 원래 남자애들은 다 그러면서 크는 거야. 이런 반응을 보이시는데요. 이러면 안 됩니다. 도덕적으로 훈계를 하라는 게 아니라 여자와 남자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차이가 있음을 얘기해 줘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 부모님들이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은 요즘 아이들 수준이 엄청 높다는 겁니다. 유치원생들도 엄마, 아기는 어디서 나와? 엄마가 아이는 황새가 물어다 주는 거란다. 엄마, 황새? 참나. 이게 현실이에요. 가장 좋은 방법은 아들은 아빠가, 딸은 엄마가 같은 성으로서 자녀의 수준에 맞게 성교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학생의 고민 상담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학생입니다. 야한 동영상을 많이 보다 보니 이제 습관처럼 매일매일 꼭 성인 사이트를 방문하게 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야동을 끊을 수 있죠? 심각한 고민이네요. 음란물을 끊는 방법 제가 알려드립니다. 컴퓨터를 하는 시간에 축구나 농구 등 땀 흘리는 신체 운동을 하거나 친구들과 함께 다른 관심거리를 찾아보세요. 또 컴퓨터를 방에 놓지 마시고 온 가족이 있는 공간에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도 안 된다! 그럼 컴퓨터를 버리세요. 아시겠죠? 가장 좋은 건 본인의 의지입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음란물 사이트에 들어가게 될 때는 무조건 미련 없이 창을 닫으세요. 본인의 의지 없이는 어떤 방법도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학생의 두 번째 고민 상담입니다. 저는 중학교 1학년 남학생입니다. 며칠 전 인터넷 사이트에서 A양 동영상이라는 걸 봤는데요. 정말 야동의 내용이 진짠지 어른이 되면 모두 그렇게 하는 건지 너무 궁금합니다. 예, 비교적 쉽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음란 동영상 내용은 가짜입니다. 현실과 전혀 달라요. 어른이 돼도 그렇게 못해요. 만약 음란물 동영상을 보고 현실에서 그렇게 따라하면 앞에서 얘기했죠. 경찰차 탑니다. 마지막 학생의 고민 상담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고에 다니는 3학년 학생입니다. 제 스마트폰으로 어떤 사람이 야한 사진과 함께 이상한 메시지를 보냈어요. 얼떨결에 그걸 보았는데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음란 스팸이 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야, 정말 충격받을 만 하겠네요. 그 나쁜 인간을 이렇게 음란물을 스마트폰으로 전송받았을 때 신고를 해야 합니다. 경찰청 사이버테러 대응센터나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불법 유해 정보 신고센터에 신고를 하시면 이런 못된 사람을 찾아서 벌을 줄 수 있습니다. 보너스 질문이에요. 학생들이 참 고민이 많네요. 저희 반 친구가 집에서 같이 야동을 보자고 얘기해요. 아, 전 솔직히 그런 동영상 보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친구가 싫다는데 억지로 권유하면 안 되죠. 이럴 땐 무조건 싫다는 의사표시를 확실히 해야 됩니다. 저도 후배가 밥 사달라고 하면 확실히 싫다고 얘기합니다. 애매하게 밥? 아, 글쎄 잘 모르겠는데 지금 먹어야 되나? 요렇게 얘기하면 밥 사줘야 되는 거예요. 싫으면 친구한테 싫다는 거부 의사표시를 확실하게 하기로 약속하는 겁니다. 이렇게 음란물을 없애는 건 우리 학부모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다 같이 노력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애정남의 최효종이었습니다. 더 궁금한 것들이 많으시다고요? 그럼 사마귀 유치원 선생님께 궁금한 걸 여쭤볼까요? 선생님! 절 부르셨나요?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싹 해결해 드릴게요. 아, 저는 진학상담 선생님 일수꾼이에요. 먼저 여러분이 궁금해하신 음란물 차단 소프트웨어의 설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란물 차단 프로그램 설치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자, <laughs> 먼저 그린 아이넷이라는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화면 중앙 부분에 있는 유해정보 차단 프로그램을 무료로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다운을 받으셨다고요? 그럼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신가요? 잠깐만요. 이상한 사진이 저한테 스마트폰으로 전송됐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하냐고요? 당연히 신고해야죠. 아, 신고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경찰청 사이버 테러 대응센터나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불법 유해정보신고센터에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넌 이제 죽었어. 아, 깜빡 잊을 뻔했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스마트폰용 음란물 차단 앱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 앱스토어에서 스마트 보안관 앱을 무료로 다운받아 부모님과 자녀의 스마트폰에 함께 설치합니다. 스마트 보안관이 자녀의 스마트폰에서 유해 정보 접촉을 차단해줍니다. 꼭 다운받아서 설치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청소년 여러분, 어른이 되었을 때 여러분께 어떤 추억이 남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나는 학창시절에 밤마다 음란물만 봤지. 아, 이런 추억만 남으면 너무 슬프잖아요. 여러분의 학창시절을 음란물 차단만으로도 친구들과의 우정, 즐거운 학교시절, 아름다운 첫사랑 같은 추억으로 채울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는 안 그럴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음란물 차단 프로그램을 미리미리 깔아두세요. 이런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만으로 우리 아이들이 음란물에 노출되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음란물은 반드시 신고해야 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우리 모두 깨끗한 사이버 세상을 만들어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고요.